아직은 색을 쓰지 마시고. 자, 이게 뭐 이 color temperature 쓰는 Arnold의 기능이 있는데 이게 직관적이지 않아요. 이게 뭐 이걸 온도 따라서 뭐 색을 하는 것보다 그냥 색을 조정해서 눈으로 맞추는 게 오히려 빠르니까. 자, 어, sunrise냐 선셋이냐에 따라서 얘가 가질 수 있는 그 칼라의 톤이 굉장히 여러 가지 있겠죠. 해가 넘어가는 쪽이라고 생각하고 약간 붉은 톤의 계열의 것을 해볼게요. Saturation을 조금 줬어요. 제가 너무 조금 줬다고 생각이 들고 어때요? 가까이 갖고 있는 텍스처들이 있기 때문에 어때요? 크게 영향 관계가 없다고 판단이 될 수도 있어요. 칼라 쓸 때. 일단 그냥 멈춰봅시다. 우리 색 구분만 하면 되니까. 자, 킵해서 일단 데이를 좀 없애고요. 자, 근데 어때요? 비교해서 보면 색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어요. 그죠? 요거만 렌더링 걸 동안 봤을 때는 크게 색이 묻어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어때요? 비교해서 보면 지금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어때요? 굉장히 많이 변해 있죠? 이 바닥 부분, 여기 그 루프 부분 한번 보시면 어때요? 색이 saturation을 요 정도만 줘도 굉장히 많이 돼 있다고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가장 크게 한 실수는 뭐냐면 밝기의 관계, 지금 이 앞전에 했던 그 밝기의 관계를 생각지 않고 분위기 톤 조정을 그냥 색으로 해버려요. 그러니까 요거만 봤을 때, 아, 뭐 색이 잘 안 묻어나는 것 같아서 saturation 이게 확 올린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분위기가 확 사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또 색을 써버리면. 밝기를 안 맞춘 상태에서 색으로 해버리면 어때요? 나머지 기본 구성은 안 되는데 색으로만 억지로 표현을 하려다 보면 어때요? 이런 것들이 그대로 구분, 그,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자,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또, 주고, 그래서 원래 거 하고, 그죠?
색이 굉장히 많이 먹게 되죠. 이 부분. 요거하고 요것만 해도 톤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물론 이렇게 많이 먹어야 되는 부분, 부, 그, 씬 상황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다시 이야기하지만 밝기 관계가 해소가 안 된 상황에서 얘를 이렇게 세게 해서 처리하는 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 그래서 요걸 조금 주의를 시키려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하고 indirect이기 때문에 어때요? 톤이 좀 차가운 톤이 묻겠죠. 지금 그 라이트 부분은 여기는 지금 밝은 부분이니까 라이트 쪽 색이니 그 비슷한 컬러 톤을 사용을 해주고요. 이렇게, 그죠? 멀리서 백 쪽에 오는 것들은 약간 보색 관계가 되게끔 조금 차가운 계열로 또 너무 세지 않게 살짝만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주고, 자, 이게 라이트에서 그 무톤 상태인 거죠. 라이트에 그 컬러가 없던 그냥 밝기만 조정했던 상태고, 이게 지금 우리 컬러를 훨씬 풍부해져요. 그러니까 그 colorizing을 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거를 보통의 연출할 때는 이거를 이제 direct, indirect를 따로 뽑아가서 우리 합성할 때 이 색 처리를 해요. 쓰리디에서 이렇게 묻히지 않고, 지금 근데 우리는 전체 샷 그림을 확인을 해야 되니 지금 쓰리디 직접 묻혀서 해봤는데, 이걸 이제 그 후처리를 해서 색 보정 과정을 할 때 어때요? 그 합성 프로그램에서 이와 같은 톤이 나오게끔 연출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쓰리디에서는 이렇게 밝기 관계를 맞춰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색 보정을 하고, 어때요? 이걸 가지고 이제 색 보정 과정에 뭐 감마 톤도 조정을 하는 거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뭐 컨트라스트 조금 더 늘릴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죠? 음. 후처리로 이런 보정 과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가, 갖고 있는 소스로 이런 게 가능한지를 지금 여기서 가늠해 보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거를 그래서 좀 flat하게 해서 모든 걸 이렇게 끄집어 올리고 exposure down 시켜 그림 자체가 이렇게 흐릿하게 flat하게 갈 수도 있고, 반대로 해서 contrast가 있게끔, 아니면 너무 밝은 것 같아서 우리가 이렇게 tone down 할 수도 있는 거고, 너무 어두운 것 같아서 전체적인 tone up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과정을 해서 우리가 그림을 마무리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중요한 건 이걸 맞춰낼 수 있느냐, 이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쓰리디 안에서. 이거를 다시 디폴트로 여러분 빼내가는 아웃풋이 이 raw한 요런 데이터를 가지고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감마 처리를 해내면서 거기에 덧대서 감마를 조금 더 보정 보는 거거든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look을 완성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프로세스가 lighting을 통해서 최종 아웃풋을 구성하는 과정이 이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이 indirect를 좀 디테일하게 해볼게요. 지금 이건 제가 램프를 가지고 이 전체 around를 그 약간 평균치로 밝기를 만들었던 거고, 여기를 램프를 달지 말고 튕길지 모르니 한번 세이브하고, 자, 얘를 브레이크하고 여기 에이치디알아이 파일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sunset 약간 좀 청량하고 이게 좀 더 어울릴 것 같네요. 그래서 다행히 lighting 방향이 비슷하네요. Direct light 방향이. 오케이. 자, 요 에이치디알 파일을 사용하시면 color space raw로 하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그 삼십이 비트 정도의 그, 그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소스이기 때문에 에스알지비나 이런 그 감마가 먹은 형태를 사용하지 말고 날 것 그대로, 그죠? 소스 그대로 사용하는 raw 타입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 이상 기본 밝기 그 상태 그대로 해서 한번 볼게요.
음, indirect 밝기 먼저 맞춰야 되겠네요. 일단 direct light를 살짝 잠깐 껐어요. 그래서 밝기를 해볼게요. 자, 이 하늘이 갖고 있는 푸른 기운에 의해서 어때요? 색톤이 확 바뀌어 버리죠. 음. 이건 이제 실사를 해야 될 경우, 그 아니면 실사와 근접한 그 씨지아이 영상을 했을 경우에는 이런 디테일한 소스를 사용해야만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나오겠죠. 주변에서 묻어나는 색과 그 라이트에서 묻어나는 색들이 이렇게 섞여가면서 색이 이제 훨씬 많이 풍부해지죠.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우리 원래 했던 톤보다 조금 어두운 것 같으니 좀만 밝혀볼게요. 더. 이렇게. 이 에이치디알아이는 direct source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자체에 선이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어, direct source의 역할을 하고 있고, 그걸 조금 보완을 봐줘야 되니까 너무 밝아진 것 같네. 그대로 놔두고 살짝 올릴게요. 그래서 킵 해놓고 다이렉트를 구현을 시켜볼게요. 좀 셀 것 같으니 줍시다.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죠? 에이치디알아이만 썼을 때랑 light source 방향을 맞춰서 했을 때 주는 분위기가 톤 차이가 꽤 되죠. 어? 그래서 뭐 이렇게 가도 되지만 light source, direct light source가 주는 어떤 분위기를 조금 더 떼고 싶다 그럴 경우 어때요? 이런 식으로 실제 씬 안에 그 indirect source랑 매칭할 수 있는 direct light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뭔가를 더 표현해 볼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죠. 음. 컬러가 굉장히 주변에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컬러가 굉장히 풍부하고, 얘는 flat하지만 flat한 대로 어때요? 얘가 갖고 있는 느낌이 있죠, 분명히. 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이야기가 굉장히 극명하게 나눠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칼라가 풍부한 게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장르에 따라서 줄 수 있는 느낌과 톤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애니메이션이나 씨지아이가 줄 수 있는 느낌이 있고 실사적인 게 줄 수 있는 느낌이 별도로 있는 거예요. 그런 거를 꼭 뭐가 옳다 그르다라기보다는 그걸 그 장르에 맞게끔 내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작품의 어떤 장르에 맞게끔 구현을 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자, 카메라 view로 가서 자, 이게 side view고요. Front view. 그죠? 카메라 앵글에 따라서 차이가 확 나죠, 지금. 음, 이거는 지금 indirect를 그 밝기를 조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실제 그림은 원 소스를 써야 되고, 이건 어차피 알파로 처리해서 나중에 원 그림을 합성을 하셔야 되겠죠. 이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음, 백라이트 역광. 자, 저장이 안 된다. 지울까요? 백라이트 front가 저장이 안 됐네요. 노출샷이 들어와서 좀 헷갈리니 여기서 카메라를 끄시면 제 이미지가 들어오진 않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죠. Front, back, back, 그죠? 네, 분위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톤 차이가 구현이 되어야 되고, side view. 같은 시퀀스지만 어때요? 내가 카메라를 어디 드러내냐에 따라서 어때요? 할 수 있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전체적으로 우리는 어쨌든 environment lighting을 할 수밖에 없죠. 씬 상황을 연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씬에 맞는 전체적인 라이팅 구성을 하지만 어때요? 레이아웃에서 내가 카메라를 어느 부위에서 어떻게 전개를 하냐에 따라서 줄 수 있는 스토리 라인이 굉장히 달라진다고요. 같은 공간에 같은 시간에 같은 조명 상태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이 앞에는 어떻게 했죠? 같은 공간의 시간대별로 차이를 한번 봤었고, 같은 시간대 같은 공간에서 그 카메라 앵글이 줄 수 있는 톤 차이를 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지금 우리 특별한 걸 하지 않았어요. 그 기본 시간대일 수 있는 그 일반적인 거를 라이팅을 톤을 했지만 어때요? 이렇게 연출해서 보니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다양해지죠. 그래서 그런 포인트에서 여러분도 여러분이 지금 준비하시는 샷들, 시퀀스들에서 이야기를 좀 담아 보시고 그 이야기를 어찌 그 룩적으로 그 연결시켜 갈지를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 정도로 여러분이 실외에서 어떤 라이팅을 이용해서 톤 구성을 해내는 어떤 기본적인 것들 좀 파악을 하셨을 것 같고, 이제 이제 여러분 손에 달려 있어요. 연습을 어떻게 해내는지 그걸 한번 잘 유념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오케이.